영국 식민지 시절에 미국 땅에는 당연히 영국의 금화와 은화가 주로 통용되었습니다. 문제는 당시에 미국이 영국과의 무역적자로 인해 미국 내 금화와 은화가 영국으로 너무 많이 빠져나갔다는 사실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당시 미국 정부는 자체적으로 지폐를 발행했습니다. 그러나 대영제국은 식민지의 자체적인 화폐 발행을 용인하지 않았습니다. 아울러 영국은 이미 발행한 지폐도 모두 몰수해버렸습니다. 화폐의 부족은 거래의 위축을 가져오기 마련입니다. 디플레이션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당시에 미국 국민들은 불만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천칠백칠십육 년에 미국은 독립을 선언했고 영국과의 전쟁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열세 개의 주정부는 전비 마련을 위해 대륙 지폐를 찍어내게 됩니다. 대륙 지폐는 금이나 은의 값어치를 근거로 발행하기로 약속한 지폐였지만 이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주정부의 무분별한 화폐 발행으로 이번에 미국은 인플레이션을 겪게 됩니다. 처음에는 은화와 일 대 일의 값어치로 통용되던 지폐가 나중에는 일 대 백육십팔의 비율로 그 가치가 떨어져 버렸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슈퍼 인플레이션이 발생한 원인이 주정부가 지폐를 너무 많이 발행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화폐에 대한 신뢰 상실은 곧바로 미국 정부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졌습니다. 이후 미국 국민들은 연방헌법으로 행정부의 화폐 발행을 금지시키고 화폐의 유통에 대한 관리는 의회에 위임시켰습니다. 그리고 의회는 화폐의 발행을 민간은행에 위탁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미국의 화폐 발행은 민간은행에 맡기는 전통이 생겨났습니다. 천칠백팔십오 년에 미국 의회는 자국의 통화 명칭을 달러로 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달러는 과거 식민지 시절부터 통용되던 스페인 은화의 별명인 골짜기라는 의미인 달레라에서 따온 것입니다. 스페인은 남아메리카에서 생산된 은으로 은화를 대량으로 만들었는데 지리적으로 가까운 미국에서도 달레라가 많이 유통되었습니다. 달러 표시 기호도 스페인의 통화 공식 단위인 페소를 줄인 표시라고 합니다. 달러는 금본위제를 근간으로 유통되었습니다. 금본위제는 금을 보유한 만큼만 화폐를 발행하는 제도입니다. 달러를 보유한 사람은 은행에 달러를 내밀면 언제든지 그 값어치에 해당하는 금을 교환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제도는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대통령의 선언으로 폐지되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달러를 내밀어도 은행은 금으로 교환해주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미국 달러는 여전히 세계 기축통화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전 세계 사람들이 당분간은 미국의 미래를 낙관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일도 모르죠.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휴넷 또는 이패스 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시리즈 이 판 출간. 지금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세요.